자, 이번에는 발목과 그리고 발목을 풀어준 다음에 무릎을 방금 접었잖아요. 자, 무릎을 접어준과 동시에 할 수 있는 간단한 하체 스트레칭 동작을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 스트레칭 동작은요, 하나의 루틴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조금 리듬감 있게 할 수 있는 루틴입니다. 자, 하체 one leg으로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는 운동 루틴 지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아까 전에 이렇게 무릎 이런 식으로 또 스트레칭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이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 동작까지 해서 총 몇 가지 동작이 있는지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무릎 세워서 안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 전면 쪽, 힌지 쪽, 힌지 동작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접어주면서 고관절 전면 쪽에 수축과 함께 가볍게 근육을 자극을 줄 수가 있고요. 이 동작이 끝나면 그대로 내려주면서 고관절 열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정굴 동작이 되면서 이 뒤쪽 근육을 늘려주는 동작. 허리 세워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나시면 접었던 다리를 그대로 다시, 아까는 그대로 당겼지만 이번에 꼬아서 당겨주시면은 둔부 쪽에 조금 더 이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리 세우시고 이번에 좀 조금 더 흉부 쪽을 가까이 가져다 주면서 둔부 쪽에 이완을 더 시켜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나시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자세 유지하시고 그대로 뒤쪽을 바라보시면서 몸을 이렇게 팔을 반대쪽으로 넣어서 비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끝나시면 그대로 눕힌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살짝 눌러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가볍게 살짝만 앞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동일하게 먼저 일반적으로 단순하게 당겨주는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눕혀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꼬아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몸 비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마지막 굽힌 상태에서 고관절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만 하셔도 굉장히 고관절 주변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동작이 간단하지만 <laughs> 따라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또 쉬운 동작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작을 하시면서도 큰 어려움 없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근육 이완 동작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이렇게 앉아서 TV를 보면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어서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동작이 끝난 다음에는 나비 자세 이런 동작으로 해서 두 발을 동시에 가볍게 흔들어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고관절 주변 근육들을 가볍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스트레칭을 진짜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저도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건데, 평소에 아침 기상과 그리고 일과를 마무리하는 마치는 시간대도 이렇게 고관절 스트레칭을 가볍게 해주시면은 정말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고관절 주변 근육들이 그렇게 조금 가벼운 느낌, 좀 풀어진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이 고관절 스트레칭은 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금방 빨리 굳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고관절 스트레칭 꼭 꾸준히 해주시고, 자, 이 동작이 끝나면요, 무릎 한번 세워서 옆으로 한번 눕혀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옆쪽 라인으로 고관절 측면 쪽에 이완을 시켜줄 수 있고, 시선을 약간 반대쪽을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가볍게 이때 동일하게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런 운동이 있어요. 이렇게 고관절을 넓혔다가 좁혔다가 하는 이 운동이 있는데요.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내전근과 그리고 골반 기저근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운동도 한번 해볼게요. 자, 횟수는 왕복 20회. 자, 이 발 안쪽을 붙여주신 다음에 발바닥이 서로 마주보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모을 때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처음에는 어르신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처음엔 하프로 반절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반절만, 한쪽만 내려왔다가 한쪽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밀어내기 식으로 alternate로 교차하면서 이렇게 저강도로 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니은자, 이렇게 니은자 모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운동하셔도 되겠죠. 네. 다음, 여기서 더 강도를 나 올리고 싶다 하면은 들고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들고 하시면은 조금 더 이 하복부 쪽에도 긴장이 들어가서 코어 운동에도 또 효과가 있고요. 여기서 또 약간 동적인 부분을 또 동적인 운동을 추가하자면, 자, 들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박수를 같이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발박수. 발박수를 같이 또 해주시면 괜찮고요. 발박수가 굉장히 발바닥을 또 자극시켜줄 수도 있고, 이렇게 아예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엉덩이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코어에 균형감을 준 다음에 해주시면은 고관절의 균형 감각을 또 기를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동작인데 이 운동 한번 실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